할렐루야. 어, 예수 기도에 올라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어, 성도님들, 성도님들에게 있어서 낮은 곳이라고 하는 곳은 과연 어디이십니까? 아마 각자가 가지고 있는 낮은 곳이라고 하는 개념이 각자마다 다르시겠지만은 누구도 가고 싶지 않은 곳, 하고 싶지 않은 곳이 있는 곳이 바로 이 낮은 곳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작년 십이월을 기점으로 하여서 우리는 정말 상상할 수도 없는 그런 형국 속에 지내고 있습니다. 정말 생각할 수 없을 정도의 나라 안에서의 그런 갈등의 골은 많이 깊어져 가고 있는 그런, 어, 정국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어, 현대를 지나가고 있는 이 시간 속에서 미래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시간 속에서의 그러한 시간이 당도했을 때에 그 미래에 만나게 되는 그 사관은 이 시간들에 대해서 정리를 하고 기록은 하겠지요. 한 가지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은 그 세계의 사람들을 볼 때마다 상대를 깎고 나를 낮게 여기는 그러한 사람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한숨을 짓게 하고요. 그 한숨이 그저 남의 한숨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한숨으로 그렇게 돌아올 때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날로만 힘들어져가는 그런 경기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나, 우리는 또한 날마다 한숨 쉬면서 살아가죠. 그렇게 막막한 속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소위 선거의 시즌만 되면 시장에 나와서 혹은 지하철역 근처에 나와서 길거리에 나와서 얼굴을 내비치다가 선거의 시즌이 끝나면은 다음 선거일까지 시장은커녕 어디도 나타나지 않는 그런 높은 곳으로 가는 그런 사람들의 모습들만 즐비할 뿐이죠. 탄식 소리는 들려오지만 정작 그 탄식 소리를 불식시킬 그런 기미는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어디도 위로받을 곳이 없고 한탄할 곳 없는 사람에게 이 시기는 그저 고통을 어떻게 해서든지 스스로 삼키고 감내하는 그러한 시기. 우리는 그 시기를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의 눈물을 아시고 그 백성의 눈물을 닦아주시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시기를 우리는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발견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어떠한 일들을 우리에게 하시는지를 함께 살펴보면서 말씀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행적을 통한 은혜를 발견하고 또한 누리며 우리의 삶 가운데 직접 또한 그렇게 누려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많은 것을 사실 변화시켜 갔습니다.
그 기점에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연도를 헤아리는 이 기점도 달라졌죠. 한국에서는 기원전, 기원후라고 그렇게 표현을 많이 하지만 사실 교회에 오게 되면 이것을 기원전, 기원후가 아니라 어떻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까? 주전, 주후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고 서구식 표현을 그대로 한자로 그렇게 사용한 것인데 무엇입니까? 주전을 의미하는 비씨는 무엇입니까? Before Christ, 예수님 오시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기 전에입니다. 그러면 예수님 오시고 난 이후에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Anno Domini라고 해서 라틴어인데 예수님께서 오신 이후를 뜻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에이디 이천이십오 년도를 지금 살고 있는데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기점으로 해서 이 시간을 헤아리고 지금 있다라는 거죠. 예수님의 오심은 그만큼 이 인류에게 있어서 많은 영향을 그런 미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변화는 우리가 눈에 보이는 단위의 커다란 것만을 변화시켜 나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눈치채지 못하는 작은 것에서 시작될 때가 있고, 때로 역사의 무대는 그러한 평범하고 주목하지 않아도 될 만한 것에 그런 곳에서 진행이 되어져 갈 때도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나심을 오늘 본문은 이야기를 하는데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그곳에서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오늘 본문 우리가 읽은 팔 절 말씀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팔 절 말씀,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당시에 베들레헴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양떼를 치고 있었죠. 그 지역이라고 표현을 하면서 오늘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은 다윗의 동네인 베들레헴임을 계속해서 이 누가복음 이 장에서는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이 베들레헴이라고 한들 뭐 주목할 만한 그런 동네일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지금도 베들레헴을 가보게 되면은 그렇게 큰 동네는 사실은 아닙니다. 그냥 평범하게 사는 사람들이 모여 살아가는 그러한 동네이죠. 그 평범한 동네에서 목자들은 밤에 밤이 새도록 양을 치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현대에도 목축은 쉽지 않습니다. 혹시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목축을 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있으신 분들은 있으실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소 한 마리, 소 두 마리 이렇게 기른 것도 쉽지 않지만 어떻습니까? 우사를 커다랗게 짓고서 혹은 돈사를 커다랗게 짓고서 그렇게 어, 그 이제 소를 먹이고 돼지를 먹이고 하는 것은 정말 쉽지 않은 그런 일이죠. 어, 때에 따라서 이제 그 오물도 치워줘야 되고 여물도 때가 되면은 먹여줘야 되는 그런 어, 커다란 그런 일들이 즐비하고 있습니다. 정말 쉽지 않죠.
그렇지만은 기계화와 그러한 집단화시켜서 그렇게 어, 먹이기 때문에 그나마 어, 이제 우리가 고기를 더 쉽게 접할 수 있게 되어지는 거고 대량 생산이 그만큼 가능해졌지만, 그러나 이 목축이 옛날로 돌아가면 돌아갈수록 어떻습니까? 먹이가 있을 만한 그런 풀이 있을 곳을 찾아서 이 짐승들을 데리고 가서 먹여야 되는 그러한 일들이 즐비했죠. 그래서 키운 짐승들이 또한 훼손되거나 잃어버리지 않도록 그렇게 강력하게 지켜주는 그러한 일들도 사실은 필요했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낮에는 양이 풀이 있는 곳으로 인도하여 내어서 그렇게 먹여내고, 그리고 밤에는 또 어떻습니까? 양들이 사나운 짐승들에게 잡혀가지 않거나 잡혀가거나 물려 뜯겨 죽는 일이 없도록 그렇게 잠을 자지 않고 목자들은 지켜내야 했죠. 영상 사십오 도가 넘어가는 덥디더운 그런 걸음을 걸어다니며 양을 먹이기에 힘쓰고, 밤에는 갑작스럽게 사십오 도에서 한참이나 떨어지는, 그렇다고 해서 우리나라처럼 영하로 떨어지지는 않지만 십 도 이상으로 급격히 떨어져가는 그러한 기온 속에 추위와 싸워가며 천적들로부터 양을 지켜가며 싸워야 하는 그러한 목자들의 심정, 말은 다 하지 않더라도 그 마음속에는 정말로 어려움이 많았을 것입니다. 그 힘든 일을 하는 상황 속에서도 체념하고 스스로의 인생 속에서 무념무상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고달픈 인생을 아마 목자들은 살아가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목자들에게 어떠한 일이 오늘 일어납니까? 오늘 봉독한 말씀 구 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성도님들, 지금 어두운 곳에 있다가 갑자기 누군가가 빛을 밝게 탁 하고 비춘다면 어떻겠습니까? 눈이 부시지 않습니까? 눈이 부셔서 처음에는 잘 쳐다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본문 속에 등장하는 목자들은 한밤중에 밝은 것이라고 한다면 뭐가 있겠습니까? 그 들판에서 양을 재우고 그리고 그들은 그 양떼를 지키고 있는데 그 밤에 밝은 것이라고 한다면 뭐만 있겠습니까? 하늘에 떠있는 달빛 정도가 그냥 그 정도겠죠. 지금처럼 우리 이렇게 밝은 이렇게 백열등이 있거나 엘이디 등이 있거나 그런 시대가 아닙니다. 촛불을 비춘다고 한들 그렇게 많이 밝아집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런 정말 열악한 환경 속에서 이 목자들이 거하고 있는 거죠.
게다가 목자라는 이 신분은 그 누구도 알아주지 않는 그런 신분입니다. 이스라엘 그들 조상이 목축을 감당하던 그런 사람들이었지만 지금 예수님께서 오실 이 당시에 로마 시대에는 모든 사람들이 가장 천대하던 그런 직업 가운데 하나가 무엇이었냐면은 바로 이 목자라는 이 직업이었다는 거죠. 당시 시대에 소위 말하면 무엇입니까? 쓰리디 직종 가운데 들어가는 이 직종이 바로 이 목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아멘. 언제나 똑같은 그런 일상 속에서 체념하면서 살아가, 살아가는 소망 없어 보이고 세상도 알아주지 않는 그 인생에 지금 무엇이 나타났습니까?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기쁨의 소식을 천사가 이들에게 전달하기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우리 성도님들은 어떤 마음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셨습니까? 오늘 하루도 기쁘게 살아가보자, 기쁘게 그렇게 시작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그렇지만 하루를 열어가면서 눈을 딱 떴을 때에 그저 늘 일상 반복에 지쳐서 그렇게 일어서신 그런 분들도 아마 계시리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렇게 지치고 힘겨워하는 이들을 위해서 예수께서는 가장 낮은 곳으로 오셔서 그가 오심을 알려주셨다라는 겁니다. 그가 마음을 만지시고 치유하실 수 있는 이 심을 말씀하시고자 오셨다라는 거죠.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을 주고자 오셨습니다. 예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시기 전까지는 목자들이 밤에 양떼를 지킬 때 밝은 빛을 얻지 못하고 희미하게 앞에 사물을 그저 겨우 구별할 수 있을 만한 그러한 달빛에 의거하며 의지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소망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낮은 곳에 주의 영광을 두루 비추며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은, 기쁜 소식은 이들에게 소망을 주고도 남을 만한 일이었고, 이것은 이천이십오 년이 지난 오늘날에게도 여전히 우리에게 동일하게 다가오는 그런 대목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가장 높은 곳에 계셨지만 친히 낮은 곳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세상의 높은 곳의 복음이 아닌 가장 낮은 곳에서 복음을 전해주시죠. 그 복음을 듣는 대상이 누구입니까? 바로 우리. 바로 우리가 그 복음을 듣고 그 복음의 회복을 받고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다시금 일어서게 되는 그러한 대상들이다라는 겁니다.
성도님, 아마 이 찬양 다들 잘 아실 건데, 과거 찬양 가운데 우리 이제 김석균 목사님께서 작사 작곡한 곡인데 내가 처음 주를 만났을 때라고 하는 곡을 아마 다 잘 아실 것입니다. 가사를 제가 이렇게 부탁을 했는데요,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내가 처음 주를 만났을 때 외롭고도 쓸쓸한 모습, 말없이 홀로 걸어가신 일은 영광을 다 버린 나그네. 정녕 그분이 내 영제 구원했나, 나의 영혼도 구원하려나. 의심 많은 노마처럼 울었네. 내가 주를 처음 만난 날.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의 인생이 가장 낮은 곳에 머물고 가장 어려운 마음이 들 때에 그때가 예수님을 만날 만한 때이고 우리를 찾아오셔서 문을 두드리고 계신 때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하여야 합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육 절 말씀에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를 부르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찾아오신 그 예수님을 우리는 마음의 문을 열고서 맞이하여야 합니다. 어떤 일로 힘드십니까? 가정의 일로 어렵고 직장의 관계로 힘들고 어려운 경기를 버텨내야 하는 그러한 일들로, 또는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하는 그런 정말 심오한 그런 일들로 힘들어하신 그런 분들 아마 이 자리에 많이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을 열어 주께로 올려드리면 그 마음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만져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에 어떠한 그 큰 일도 예수 그리스도보다는 클 수가 없습니다. 그 말은 즉 무엇인지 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더 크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당면한 그 어려운 큰 일을 덮고도 남을 만큼의 은혜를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실 수 있으시다는 그러한 역설적인 이야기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그 어려운 일들이 있어도 우리가 버텨낼 수 있고 우리가 오늘도 살아낼 수 있으면 무엇이냐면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동행하신다는 겁니다. 아마 오늘 우리가 이 예배당에서 예배를 마치고 돌아갈 때에도 다시금 그 근심 걱정이 우리를 짓누르고 어렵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해서 하나님, 우리가 정말 이 어려운 일들을 당했지만은 정말 주의 능력을 힘입어서 해결해 내기를 원합니다. 우리 가운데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가 간절히 기도함으로 나아간다면은 능히 우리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능히 우리의 상황을 열어주시고 능히 우리를 형통하여 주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심으로 우리에게 가장 좋은 일을 선물하여 주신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나아가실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위로를 얻으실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천사가 목자들을 향하여서 이렇게 말합니다. 십일 절 말씀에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구약에 예언된 대로 이루어진 것이죠. 미가서 오 장 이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그 예언을 성취하셨고 작은 곳에서 큰 일을 행하시는 놀라운 역사를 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이 절 말씀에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게 되는데 그들이 이가, 그가 그들에게 표징이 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작은 동네에서 작은 아기가 역사가 되고 표적이 된다라고 천사는 말합니다. 뭔가 말이 맞지 않은 것 같습니다. 세상은 힘을 얻으려면 강한 것을 자꾸만 찾게 되고 그것에 자극되는 것에 계속해서 자극을 더하게 되어집니다. 성도님들, 자고로 사람은 어떠한 물에서 놀아야 된다고 세상 사람들이 이야기를 합니까? 큰 물에서 놀아야 된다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어떻습니까? 옛말에 말은 어디로 보내고 사람은 어디로 보냅니까? 말은 제주로 보내고 사람은 어디로 보냅니까? 서울로 보낸다. 그 이야기 하지 않습니까? 그렇지만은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는 사람의 생각과 같은 그런 큰 곳, 큰 물, 좋은 동네 이것만 찾는 것이 사실은 아니라는 겁니다. 동네가 작으면 어떠합니까? 그곳에서 누가 나셨습니까? 구주 예수 그리스도가 나셨습니다.
우리 여기 이광영 목사님도 계시지만은 이천십구 년도 때 이스라엘을 방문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제 목사님하고 저하고 신대원 동기이기 때문에 그때 이스라엘을 학교에서 방문할 때 같이 방문했었습니다. 그때 물론 이제 서로 인사만 하고 잘 아는 사이는 아니었었습니다. 예, 예, 예. 그때도 목사님 정말 활발하셨어요. 예. 근데 그때 처음 우리가 공항에서 내리자마자 방문하게 된 동네가 어디였냐면 이 베들레헴이었습니다. 정말 작은 동네입니다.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 베들레헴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셨다. 그 동네를 보니까 야, 정말 아무것도 없고 그냥 예수님 탄생했다는 그 기념교회가 그것만 세워져 있는데, 근데 이곳에서 주의 역사가 시작이 되었구나. 이곳을 생각할 때 감회가 남다르더라고요. 작은 아기이지만 그가 이 세상에 구원을 주실 구주이심을 그곳 가운데서 보게 하셨습니다. 사람의 상식에는 사실 다 맞지 않습니다. 서울에서 먹고 살아야 뭔가 좀 날 것 같은데, 서울이 좁다면은 저기 미국에 있는 뉴욕쯤은 가야지 좀 사람이 출세할 것 같은데, 근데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 놀라움을 성취하신 여호와 하나님의 은혜가 그것과는 다른 은혜였습니다. 세상은 힘으로 누르고 윽박지르고 밟고 일어서는 그런 강압적인 일들에만 힘을 씁니다. 그렇게 해야지 남을 누르고 내가 일어서야지 내가 출세하고 누르고 일어설 수 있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어떻냐면은 강압적인 게 아니라 서로가 포용하고 서로가 안아주고 서로 위로하는 그런 샬롬, 그런 샬롬의 평화에서 시작한다는 것을 우리 성도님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은 늘 폭력적입니다. 그렇지만은 예수 그리스도는 폭력적이지 않습니다. 로마의 평화와 같은 그런 팍스 로마나를 세상은 지향하지만 우리 교회 다니는 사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샬롬을 지향합니다. 그러하기에 이렇게 낮은 곳으로, 낮은 자의 모습으로 나타나셔서 평화를 주시는 예수를 본받는 교회는 낮은 자의 모습으로 나아가야 하고요. 힘을 득세하여 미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조용히 다가와 다독이는 것처럼 샬롬의 모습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우리 성도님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천사의 기쁜 소식을 선포할 때 이런 일이 나타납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 우리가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천상의 존재가 하나님을 찬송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러한 지상에서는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에게 평화가 있다, 그렇게 선포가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그 아들 이 땅에서 보내시어 한 영혼 한 영혼을 아버지께로 돌아오게 하는 그러한 역사를 통해서 모든 영광을 받으시겠지요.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여 참되게 살아가고자 하는 자들에게는 평화를 허락하여 주십니다. 이 평화를 그리고 빼앗기지 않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과연 이 평화가 선포가 되었는데 이 평화를 발견하지 못하거나 혹은 내 인본주의적인 그런 가치관이 주신 이 평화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거부하게 만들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우리는 예수의 기쁜 소식보다 우리의 육신의 가치를 더욱더 바라보고 있었다면은 이 시간 내어놓고 회개하며 온전히 예수를 바라볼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것이 계속해서 유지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유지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계속해서 발전이 되어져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과의 관계는 가만히 서서 되는 것이 사실은 아닙니다. 우리 스스로가 뭔가를 하려면 맞을 수 없지만 하나님과 화평하기로서 힘쓰며 우리가 계속해서 어떻게 해야 합니까? 말씀과 기도로 계속해서 그렇게 힘써야 합니다. 우리 계속해서 몇 주 동안 광고가 나가고 있습니다. 삼백 기도자 모집하고 있습니다. 속기 지원을 하셔야 합니다. 우리 삼월 달부터 이제 천로 역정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게 되는데 천로 역정을 하면서 여러 가지 사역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이러한 귀한 사역에도 동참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깊게 가져갈 수 있을 것인가, 이것을 초점에 맞춰야 할 것입니다. 물론 때로는 이 하나하나가 버거울 때도 있고 힘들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우리가 아, 교회에서 행사하니까 그러니까 하자, 이것이 아니라 우리가 교회에서 이것을 기획하게 되었는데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나의 관계가 어떻게 하면 더 정립이 될 것인가, 이것을 고민하면서 우리가 긍정적으로 우리가 동참을 하여야 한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모두 예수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 자리에 올라왔습니다. 예수께서 주신 평안을 맛보고 싶은데 맛보지 못한 분들 혹여라도 이 자리에 계신다면은 예수님 앞으로 다시금 마음을 내어놓고 나아가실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더 엎드리시고 또 하나님을 주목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우리의 마음에 얻고 또한 누리며 어떠한 일 속에서 일희일비하기보다는 하나님의 은혜로 만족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어쩌면 우리는 늘 벼랑 끝에 서 있는 것 같은 그러한 곳에서 거하며 살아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을 향하여 이렇게 노래를 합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인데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읽습니다. 시작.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아멘. 우리를 가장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드시기에 우리가 벼랑 끝, 바다 끝에 서 있는다 할지라도 다시금 일어서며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이 땅 가운데 오신 거였습니다. 특히나 누구에게 오신 겁니까? 우리, 더 정확하게는 누구에게 오신 겁니까? 나에게, 나에게 찾아오신 겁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사실 그 어떤 것보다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가장 필요합니다. 사실 우리가 교회에 와서 많은 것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아뢰지만은 사실 다른 거 필요합니다. 물질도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예수 그리스도와의 그 관계가 가장 중요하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가장 우리 가운데 중요합니다. 그것에 비하면 우리가 구하는 다른 모든 것들은 다 부산물에 지나지 않습니다. 부산물로 소망을 얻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하기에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삼 장에서 내게 유익하는 것을 다 해로 여기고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뭐라고 여긴다고 이야기합니까? 배설물로 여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어떠하다고 이야기합니까? 고상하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남은 한 주 우리가 세상에서 다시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이 남은 시간 동안에도 세상은 우리에게 참된 평화를 주지 않고 계속해서 우리를 박해할 것이고, 우리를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에 빠지게 할 것이고, 우리가 옛날처럼 직접적으로 예수 믿지 말라고 박해받는 그런 시대에 사는 것은 아니지만은 우리의 여러 가지 상황을 통하여서 예수 믿는 것 정말 힘들게 그렇게 만들고자 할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렇지만 그렇게 힘겨울 때에 우리가 예수님의 손을 놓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손을 더욱더 꼭 붙잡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오늘 많은 찬양들이 또 오는데 이 찬양도 또 이 찬양이 있지 않습니까? 주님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우리가 힘들 때마다 이러한 찬양을 위시하고 또 많은 우리에게 위로되는 찬양이 있지 않습니까? 힘들 때마다 우리가 기도가 잘 되지 않는다고 한다면은 그 곡조 있는 기도를 가지고서라도 그렇게 나아가십시오. 그리고 우리가 늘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 말씀을 보는 것에, 말씀을 묵상하는 것에 조금 더 힘을 쓰십시오. 그렇다면 그 말씀 속에서, 우리의 입술의 고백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남은 한 주를 그렇게 말씀으로 또 기도로 그렇게 주와 함께 동행함으로 승리하실 수 있는 우리 모든 신광교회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